네, 여러분 적출사항 육 번 함께 보겠습니다. 상품 평가 손실 계정을 검토할 결-, 결과 다음과 같으며 회사는 제품에 대해 원가법을 적용하고 있다 해서 상품 B 금액이 오백만 원을 평가 손실 계정으로 계상했네요. 유행의 경과로 인한 평가 손실이 천만 원으로 예상되나 오백만 원만을 이렇게 평가 손실로 계상했다 라는 거고, 상품 C는 평가 손실로 팔백만 원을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 인식했는데 파손으로 인해 정상적인 가액으로 판매할 수 없는 상품 천오백만 원 중에서 팔백만 원만을 평가 손실로 이렇게 계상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자, 자료는 이게 다고 우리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 짧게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뒤쪽으로. 자산부채의 평가. 우리가 여러분 일단 여긴 재고자산을 갖고 있는 거죠. 이 자산을 평가하는 건데, 자, 원칙적으로는 장부의 평가이익이나 평가손실은 세법상 입금이나 송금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죠? 평가를 하지 않는 게 원칙인데 세법상 예외적으로 법률에 의해서 유형자산을 평가증했다면 이것은 인정해요. 세법도. 요거를 반대로 말해보면 만약에 법에 의하지 않고 그냥 회사 내에서 이사회 결의로 만약에 평가증을 했잖아요. 그런 건 세법은 인정하지 않아요. 니은 유형자산의 평가증이에요. 유형자산이 아니라 재고자산 등을 야 이번에 평가증하자 이런 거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평가 마지막에 증이라고 했어요. 이익. 평가증이 아니라 평가감, 손실은 인정하지 않아요. 요게 기본적인 일 번 예외예요. 그 두 번째, 자, 재고자산인데 우리 회사는 저가법으로 우리는 세법상 신고할 거예요 라고 신고를 했다면 이때 생긴 평가 손실은 인정해요. 우리 회계상 여러분 저가법 평가하잖아요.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인정, 인식하잖아요. 우리는 세법에서 그렇게 저가법으로 신고할게요 라고 당초의 신고 방법을 우리는 원가법 아니고 저가법으로 신고할 거예요 라고 애초에 신고를 했다면 인정하는 거예요. 이 평가 손실을. 요것도 반대로 말하면 저가법으로 신고하겠다고 하지 않고 원가법, 뭐 선입선출법, 평균법 이런 거 다 원가법이거든요. 원가법으로 하겠다고 신고했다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다만 원가법으로 신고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다 아래에서 볼, 아래에서 볼 사유 삼 다시 기역 여기죠. 이런 사유가 발생했다면 예외적으로 평가 손실을 인정할게. 원가법으로 신고한 한 경우지만 이런 사례가 있다면은 인정할게 비용을. 요 삼 다시 기역이 뭔지 볼게요. 일단 삼 번은 뭐예요, 여러분? 삼 번은 자, 다음에 사유가 발생했니?
발생해. 그리고 그렇다면은 발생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발생한 연도에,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다른 연도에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뭐예요? 다른 결산 조, 다른 결산 조정 사항과의 차이점이죠. 일반적인 결산 조정 사항은 사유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유가 발생한 해의 비용으로 계상하든 몇 년이 지나서 하든 상관없죠. 회사의 선택으로 맡기는 거잖아요. 그게 일반적인 결산 조정 사항이잖아요. 근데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특이한 거예요. 아래에서 언급된 사유가 발생하고 그 해에, 사유가 발생한 그 해에, 그 연도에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 나는 인정받고 싶어요 라고 그 해에 계상해야 돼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계상하면 안 돼요. 물론 이런 사유가 아니면 당연히 안 되고요. 해당 사유가 발생한 해, 그 해에 장부의 비용으로서 계상했을 때만 세법이 평가손실로서 인정한다고요. 됐죠? 봅시다. 다른 거 말고 여기선 재고자산만 볼 거예요. 재고자산. 이 재고자산 이게 뭐예요? 저가법이 아니라 원가법으로 신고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런 사유가 발생을 하고 그 발생한 해에 그 연도에 장부의 비용으로 처리해 주세요라고 평가손실로 계상했다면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세법이. 좀 까다롭죠? 오케이. 파손 또는 부패로 인해서 정상가액으로 판매할 수 없는 경우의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이 사유가 발생해야 되고 이 사유가 발생한 해에 무조건 장부에 계상해야 되는 거예요. 사유가 이렇게 파손 부패가 되었더라도 그 해가 지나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계상하면 그건 인정 안 해줘요. 비용으로서. 됐죠? 여러 개 체크할 게 있습니다. 파손, 부패로 인해서 평가 손실, 파손되었거나 부패, 파손되었거나 썩었거나 이런 경우에 일어난 평가 손실만 인정하고, 첫째 체크 포인트 뭐예요? 그래서 유행이 지났어요, 가격이 떨어졌어요, 진부해졌어요, 이런 것들은 사유로서 인정하지 않아요. 이렇게 사유를 구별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예요? 이런 파손이나 부패가 발생한 사, 이 사유가 발생한 그 해에 뭐라고? 그 해에 무조건 비용으로서 손익계산서에 계산까지 해야 세법도 인정한다고요. 됐죠? 자, 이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짧게 볼 수 있어요. 이거는 판단인데 여러분 이 판단하는 것 자체가 실력이죠? 딱 봐요, 여러분. 지금 뭐 이게 계산하고 이런 거 많이 없잖아. 그냥 보고 판단이 되는 거야. 이 항목이 비용으로 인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파악하면 돼요. 상품 B, 손익계산서에 오백만 원을 평가 손실이라고 계상했대요.
이거 되나 안 되나 판단합니다. 어? 뭐라고? 유행의 경과? 아까 뭐라 그랬어요? 유행의 경과, 가격이 떨어졌어요. 진부해졌어요. 평가 손실 인정받고 싶어요. 되냐고? 안 돼요. 이거는 사유 자체가 충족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이 비용 오백만 원 어떻게 해요? 너 인정하지 않아. 올해 하든 내년에 하든 이 사유 자체가 인정 안 되는 사유야. 일 차 컷에서 컷, 컷 당한 거야. 재고자산, 상품 B, 뭐 재고자산 평가 손실 오백만 원 유보. 자산을 잘못 죽였다는 거지. 다시 살려, 자산. 됐죠? 상품 C 봅시다. 상품 C. 팔, 상품 C에 관해서 팔백만 원을 평가 손실로서 손익계산서에 팔백만 원을 인정, 인식했네요. 이거 될까요? 비고 봅시다. 이 사유는 뭐예요? 파손이네요. 사유 돼요, 안 돼요? 되죠. 파손이나 부패 인정되잖아요. 그죠? 파손으로 인해서 손실이 얼마래요? 천오백만 원이래요. 근데 이 중에서 얼마만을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 인식했대요? 팔백만 원만을 평가손실로 인식했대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처리하는 거예요? 평가손실 천오백 중에서 팔백만 원만큼을 손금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팔백만 원만. 자, 여러분 여기서 말씀 하나 드려볼까요? 문제. if 만약에 여러분 이 상품 C는 파손이라는 사유는 일어났죠? 천오백만 원만큼 회사는 손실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이 경우에 내년 이십오 년에 지금 천오백만 원 중에 이십사 년도에는 팔백만 원만큼을 비용으로 계상했고 세법이 인정해 줬잖아요. 어? 그럼 이십오 년에 회사가 어? 나 작년에 인정 덜 받았던 칠백만 원만큼 또 평가 손실로 인정받고 싶어요 라고 하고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 평가 손실로 계상했다. 어떻게 돼요? 부인. 손금불산입 칠백만 원 유보해야 돼요. 왜? 기간 한정이었던 거예요. 이십사 년도 한정으로. 만약에 또 if 이십사 년도에 천오백만 원을 전부 다 이렇게 만약에 비용으로 계상했다. 그러면 인정받았겠지. 작년에 다 이십사 년도에 다. 근데 이미 지나버린 거예요. 이 천오백만 원 중에서 팔백만 원만 이십사 년도에 계상했고 칠백만 원은 이제 기회를 비용으로 인정받을 기회가 날아가 버린 거예요. 안녕. 이렇게 된 거예요. 인정받고 싶으면 이십사 년도에 천오백만 원만큼 다 계상하지 그랬니? 세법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됐죠? 여러 경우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됐고 결과적으로 세무조정은 뭐만 나왔나요?
결과적으로 세무조정은 이 초록이, 초록이 상품 B에 대한 오백만 원 사유가 안 되는데 계상한 이 오백만 원만 손금 불산입 가산조정 플러스 유보하면 되죠. 상품 C는 천오백만 원 사유가 정당하게 발생했고 세법이 인정하는 파손, 부패 사유가 발생했고 천오백만 원 중에서 천오백만 원을 넘어서 계상하면 말도 안 되죠. 그죠? 천오백만 원 중에서 회사가 팔백만 원을 평가손실로 계상했고 팔백만 원 세법도 인정. 끝. C에 대해서는 세무조정이 일어나지 않아요. 됐죠? 적습니다. 세무조정 하나가 났어요. 하나. 손금 불산입, 가산조정, 재고자산 상품 B, 그냥 재고자산 평가 손실 아무거나 적으면 돼요. 오백만 원 플러스 유보. 되셨죠? 자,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이런 거를 사실 잘 알면 빨리 풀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저는 이런 걸 사실 쉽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알고 있으면은 계산이 뭔가 우리가 산도 시부인하고 막 계산 과정이 있어야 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런 거 풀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내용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빨리 답을 적을 수 있죠. 세무조정. 이런 데서 시간을 세이브하는 거예요, 우리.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이제 쉬셨다가 이제 이어서 우리 칠 번, 칠 번 항목 감가상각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